안녕하세요. 김광욱노무사입니다. 이제 노동조합법 알자 제십구 회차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십구 회차 강의의 주제는 단체협약의 채무적 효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팔 회차 강의 때 단체협약의 규범적 효력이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 단체협약의 채무적 효력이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단체협약이라고 하는 것이 근로조건을 향상시키는 그러한 효력도 있지만 또 한 가지 노사관계를 보장해주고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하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다는 점. 그래서 이 무장평화라고 하는 노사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휴전협정으로서의 단체협약의 기능을 잘 생각해 본다면 사실 근로조건 향상뿐만 아니라 노사관계를 안정시켜주고 보장해주는 이 내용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런 부분들, 노사관계를 안전하게 보장해주는 그 사용자가 노조에게 해주겠다고 하는 약속, 또 노동조합이 그 사용자에게 우리가 쟁의행위를 하거나 어떤 노조활동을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약속, 이런 약속들을 가리키는 부분, 그러한 약속들이 정해져 있는 부분을 채무적 부분이라고 하고 그 효력은 채무적 효력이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간단히 말해서 노사가 서로 약속을 하고 그 약속을 이행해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그것은 채무하고 일종의 채무와 같은 의미가 되기 때문에 그것을 채무적 부분이라고 하고 또 채무적 효력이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노사관계를 원활하게 해주고 보장해주는 어떤 조항들이 있겠습니까? 어, 예를 든다면 교재 백이십구 페이지에 보시면 그 예들이 나와 있는데, 예, 근무시간 중에 노조활동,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원칙적으로 근무시간 중에 노조활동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근무시간 외에 노조활동은 하도록 되어 있지만 어, 단체 협약에서 사용자가 승인하고 그러한 조항을 만들어 둔다면 근무시간 중에도 노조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단체 협약에 보면 제몇 조 근무시간 중에 노조활동 이런 제목으로 다음과 같은 활동은 근무시간 중에 할 수 있다. 그래서 일 번 노조 선거, 노조 대의원회, 노조 임시총회 뭐 이런 내용들이 쭉 적히고 노조 교육 뭐 이런 것들이 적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단체 협약에 딱 정해놓으면 어, 이제는 사용자가 그걸 무조건 허락해야 되는 거죠. 사용자가 무조건 인정해야지, 단체 협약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근무시간 중이라는 이유를 가지고 노조활동을 못하게 한다면 그건 사용자가 단체 협약을 위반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사실 노사관계에 대단히 잘못 행동하는 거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단체협약의 채무적 부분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노사관계를 원활하게 해주고 노동조합 활동을 보장해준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는 점, 이 점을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또 어떤 게 있죠? 네, 노조 전임자 인정해주는 거. 그렇죠. 노조 활동만 할 수 있도록 근로 제공을 면제받고 노조 활동만 하는 분들. 다만 이제 이분들에 대한 임금을 어떻게 할 거냐? 네, 이천이십일 년 이전 어, 노동조합법에서는 전임자한테는 일체의 급여를 지급할 수 없다고 되어 있고, 만약 사용자가 전임자에게 급여를 지급하는 순간 그것은 부당노동행위가 되어서 사용자가 처벌받는 어, 이런 경우로 되어 있었지만, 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일부터 적용되는 개정 노동조합법에서는 바로 그런 조항들이 다 없어졌다는 거 이미 우리가 앞에 강의들 노조 전임자에 관한 강의에서 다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노조 전임자를 어떻게 인정해 줄 거냐 하는 것은 우선 단체협약의 규정에서 몇 명을 이제 인정해 줄 거냐 하는 이런 부분이고, 그 노조 전임자로 몇 명을 인정했다면 결국 사용자로서는 그분들에 대해서 이제 휴직 처분을 이제 하게 될 것입니다. 다만 아직까지도 조심스러운 것은 그런 전임자에 대해서 임금을 지급하겠다 이제 이런 표현을 하기는 좀 어렵다는 것이죠. 한 십여 년 넘게 급여를 지급하지 않는 것으로 이제 우리가 훈련받아 왔기 때문에 그것이 어느 정도 정착되어 가는 단계인데, 갑자기 그게 처벌하는 조항이 없어졌다고 해서 갑자기 지급한다 이렇게 규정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노조가 이렇게, 이렇게 이제 가만히 살펴보다가 아 이거는 요구할 만하겠구나 해서 이렇게 원만한 노사관계를 위해서는 전임자도 인정해주고 어느 정도 급여를 좀 지원해 주세요 이렇게 이제 요구를 하게 됐을 때 사용자가 과연 거기에 어떻게 응할 것인지 이게 앞으로 좀 남아있는 과제가 아닌가 싶긴 합니다. 어쨌든 노조 전임자를 인정해주는 급여 문제는 예외로 하고 일단 노조 전임자를 인정해주는 이 문제는 바로 단체협약에서 정할 수 있고, 그렇게 정했다면 그는 채무적 부분으로서 채무적 효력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조합비 일괄 공제 조항이 있죠. 조합비는 본래 조합원이 스스로 개인적으로 조합에다 납부해야 되는데 그러면 조합 재정이 상당히 취약해집니다. 왜냐하면 조합은 일일이 그 조합비 거둘려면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노조로서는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체협약에 사용자가 임금 지급을 할 때 아예 조합비를 원천 공제하는 식으로 그렇게 해준다면 이것은 단체협약에서 정한 것이기 때문에 임금 전액불 원칙에도 위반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합비 일괄공제 체크오프라는 제도도 단체협약에서 정하게 된다면 그것은 바로 채무적 부분에 해당하겠습니다. 노조 사무실 제공하는 거 당연히 단체협약에서 정해야 되고, 또 노조 사무실 제공하겠다고 약속했다면 사용자가 그것을 제공해 줘야 한다. 채무를 이행해 줘야 한다. 이 점을 알 수가 있겠죠. 어, 단순히 그 노조 사무실을 준다 이렇게만 되어 있지만 사실은 그 조합원 수에 걸맞는 그런 규모의 노조 조합, 노조 사무실을 뭐 제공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걸 이제 거꾸로 보면 조합원이 열 명 안 되는, 열 명도 안 되는 그런 노조에서 막 갑자기 조합 사무실 내놓으라고 <laughs> 예, 그렇게 요구를 했을 때 그건 좀 우리가 합리적으로 생각해 보아도 뭐 그런 경우에 뭐 조합 사무실을 안 줬다고 해서 크게 불편함은 없을 거고, 단체 협약 자체에 어떤 그런 규정이 없다면 뭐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열 명을 조합원이라 할지라도 만약 단체 협약을 체결하면서 노조 사무실을 제공하도록 알맞은 규모를 제공하도록 이렇게 했다면 그건 당연히 채무적 효력이 있기 때문에 사용자는 그것을 이행해야 되겠습니다. 또 노조 가입 근로자 범위도 단체협약에 정한다는 경우가 있다고 그랬죠. 이게 왜 중요합니까? 원래 노조 가입 범위는 노조 규약에서 정하도록 되어 있는데, 네, 그 가입 범위를 단체협약에다 정하는 이 경우의 의미는 어떤 뜻이라고 했죠? 이 경우는 그 노, 단체협약의 효력이 적용되는 범위.
네, 이거를 단체협약에서 약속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노조 가입할 수 있냐 없냐는 걸 원칙적으로 노조 규약에서 정해야 되고, 단체협약에서 어떤 범위를 정해서 노조에 가입할 수 있다라고 했다면 이 경우는 그 단체협약의 효력이 적용되는 범위를 가리키는 것으로 해석된다는 점. 네, 이 점도 우리가 앞에 그 노조 가입과 관련해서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노사 모두에게 중요한 게 이제 단체 교섭의 절차, 또 노사 협의를 어떻게 하는가, 또 노동쟁의가 발생했을 때 그걸 어떻게 해결하는가, 또 노조가 부득이하게 최후의 수단으로 쟁의행위에 들어가게 될 때 그런 쟁의행위를 할 때 무엇을 하면 안 되는가, 할 수 없는가 하는 이런 제한 행위, 또 어떤 근로자가 거기에 참가하면 안 되는가 하는 이런 제한들과 관련된 이런 내용들도 단체협약에 적어두면 이런 내용들은 주로 이제 노조가 지켜줘야 될 그런 채무적 부분이 된다고 보겠죠. 그래서 서로가 그 채무를 이행하는 성실한 행동을 함으로써, 신의성실로 행동함으로써 이 단체협약을 통해서 노사 평화를 이루어갈 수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자꾸 채무, 채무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게 하는데, 뭐 그거는 뭐 빚쟁이들 빚 받는 거나 비슷한 거라 뭐 별로 법적으로는 중요하지 않은 거 아니냐. 그냥 뭐 기분 좋으면 해주고 막 기분 나쁘면 안 해줘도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이렇게 이제 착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어, 우리 노동조합법은 채무적 부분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처벌, 위반했을 때 처벌되는 이런 조항이 있기 때문에 그런 채무적 부분도 분명히 법적 효력이 있는 부분이다. 이거를 꼭 좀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백이십구 페이지 아래쪽에 보시면 우리 노동조합법 구십이 조 벌칙 조항에 가보시면은 단체협약 중에서 다음 항목의 일에 해당하는 사항을 위반한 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어떤 게 보입니까? 시설 편의 제공 및 근무시간 중 회의 참석에 관한 사항. 이게 지금 다 금방 우리가 살펴보았던 채무적 부분 아닙니까? 또 쟁의행위에 관한 사항. 이것도 노조의 채무적 그 의무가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았죠. 그래서 바로 이런 채무적 부분에 대한 사항을 이행하지 못했을 때, 위반했을 때 여기에 대해서 처벌조항이 붙어 있다. 이 말은 단체협약의 채무적 부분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법적 효력이 있는 것으로 인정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채무적 부분과 관련해서 한 가지 유의할 점이 뭐라고 했죠? 이미 다 아시겠지만 단체협약이 유효기간이 만료되어서 실효되었을 때 이 채무적 부분도 동시에 실효된다. 그래서 예컨대 노조 전임자를 인정하고 있었는데 단체협약이 실효되면 사실은 사용자가 그 전임자에 대해서 복직을 하라고 지시를 하게 되면, 명령을 하게 되면 그 노조 전임자는 거기에 따라야 한다. 만약 따르지 않는 경우에는 그것은 무단결근이 될 수 있다. 이런 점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채무적 부분이 단체협약의 유효기간이 만료되어서 실효됐을 때 같이 소멸된다. 그 효력이 소멸된다라는 이 점에서 규범적 부분과 다른, 규범적 효력과 다른 아주 특성이 있다는 점, 이 점을 명백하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이제 어떤 사용자들은 이용을 하죠.
노조하고 상대하는 게 좀 힘들다 싶을 때, 그래서 자동 연장 협정이 있기 때문에 단체협약은 당장 못 바꾸고 채무적 효력도 지켜줘야 되는 이런 과정에서 노조를 좀 위축시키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하는 그 수단들이 어떤 게 있습니까? 바로 그 자동 연장 협정의 해고 통지를 하는 거죠. 그럼 육 개월이 지나면 이제 그 단체 협약이 소멸되게 되는 겁니다. 그럼 단체 협약이 소멸되게 되면 규범적 효력은 그대로 효력이 유지되지만 이 채무적 부분은 효력이 소멸되니까 결국 전임자 돌아오라, 뭐 심한 경우는 노조 사무실 준 것도 내놔라, 체크오프 못 해준다, 뭐 이런 식의 이제 그 노조에 대해서 약간 압력을 가할 수 있는 뭐 이런 수단을 도모하려는 그런 식의 노무관리를 하는 회사들이 가끔 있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그거는 뭐 좀 상당히 어리석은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 대법원 판례에도 항상 무협약 상태는 가능한 한 만들지 않는 게 좋다고 하니까 그렇게 단체협약을 실효시켜버리면 비록 채무적 부분의 실효라 하더라도 사실 그게 노사관계를 안정시켜주는, 노사평화를 유지해주는 그 부분을 실효시켜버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노사관계가 좀 불안해질 수 있고 긴장감에 쌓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잘 감안하셔서 가능한 한 단체협약이 없는 상태, 무협약 상태가 생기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이 현명한 노무관리가 아니겠는가, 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그런 어, 부득이한 사정으로 그 자동연장협정을 해지 통과하려는 이런 업장에서는 다시 한번 이 채무적 부분의 효력에 대해서 잘 좀 생각해 보시고, 사실은 규범적 효력은 전혀 변화가 없기 때문에 회사가 뭐 특별히 얻는 이익은 없기는 없습니다. 다만 노조의 활동을 위축시킴으로 해서 거기서 사용자가 어떤 이익을 얻는가는 모르겠지만 그게 자칫 잘못하면 이제 부당노동행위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 오히려 노사관계에서 부담감으로 작용할 수 있는 그런 것이고, 제가 아는 기업에서는 노조가 몇 년 동안 그걸 가지고 사용자를 괴롭히더라고요. 맨날 지난번에 신의성실에 어긋나게 그 해지, 해지 통보해가지고 노조를 탄압하려고 하는 그런 의사를 보이는 사용자라는 식으로 공격하니까 <laughs> 이게 할 말이 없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정말 그거 그 신뢰를 회복하는데 상당한 기간이 걸리는 거를 이제 보았는데, 예, 이런 부분도 잘 참고하시고, 이 채무적 부분이 뭐 소멸됐을 때 효력이 없다는 이런 특징은 있지만 그걸 함부로 활용할 것은 아니라는 제 간곡한 권고, 뭐 이걸 좀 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구 회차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판례부 삼십이 번, 삼십삼 번만 참고하시면 그 바로 채무적 부분의 효력에 있어서의 효, 그 효과에 대해서 설명하는 판례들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십 회차 어, 강의 때는 이제 단체협약을 불이행했을 때 어떤 책임을 지는가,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노조 측으로부터 가장 많은 질문을 받는 게 이 질문입니다. 사장이 단체협약 만들어 놓고 그거 종이 쪼가리로 한다. 제대로 지켜주지 않는다.
그럼 어떻게 하면 이 단체협약의 효력을 좀 보장할 수 있느냐, 확보할 수 있느냐, 그 방법이 없느냐, 예, 이런 질문들을 참 많이 하시거든요. 그 제가 볼 때는 법적으로 분명히 방법이 있는데, 예, 위원장들이 너무 좀 고민하시는 것 같아서 이거 꼭지를 하나 더 만들어서 이 단체협약 불이행 책임이라는, 어, 이 부분을 설명을 드려서 이 단체협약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노사 모두가 잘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 이십 회차 강의는 뭐 어떻게 보면은 노동조합에 굉장히 중요한, 네, 그런 강의 내용이 되지 않겠나 싶은데, 우리 사용자들도 어쨌든 한번 들어주시면 <laughs> 아, 이런 식의 법적인 내용도 있구나 하는 걸 참고하셔서 앞으로 뭐 적절할 때에 그것을 또 이해하시고 적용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 회차 판례, 아, 저 단체협약의 불이행 책임 강의 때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